제발 모르고 하지 마세요. 피부과 시술 모르고 하면 돈이 독이 됩니다. 피부과에 1억 넘게 쓰고 이거 알고 나서는 헛돈 날리지 않고 집에서도 관리하거든요. 어제 특강 잘 들었어?
그거 알아야 제대로 돈 쓸 수 있어요.
리프팅 레이저, 집속 초음파, 고주파 초음파. 그래서 이 중에 뭐가 제일 좋냐? 하나만 골라주세요. 이렇게 하나 고르면 안 돼. 이렇게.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르지. 어떻게 혼자 판단하냐고? 이거 약간 야매긴 한데 팔뚝살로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어. 와 씨. 볼살을 만졌을 때 팔뚝 바깥쪽에 가까운 피부 두께다? 그러면 집속 초음파. 팔뚝 안쪽 살에 가까운 피부 두께다? 그러면 고주파. 이 집속 초음파는 피부 두께가 두꺼운 사람들한테 효과가 좋고 강력한 리프팅을 해주지만 이 얼굴 뼈가 좀 도드라지는 얼굴형을 가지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이 디자인을 잘해줘야 돼. 시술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. 고주파는 피부 두께가 얇은 사람 피부가 탱글탱글 잔주름이 쫙 펴지는 느낌. 이건 비교적 얘보다는 시술자의 영향을 덜 받는다. 나는 개인적으로 피부가 얇아서 요거를 제일 많이 해줘. 그러면 이 잔잔한 초음파는 누구한테?
겉건조, 속건조, 피부 진정시켜주고 화장도 잘 먹게 만드는 애.
왜 그런 애들 있잖아. 막 피부 차라라니 막 어우 야 쟤는 관리받나 보다. 그런 느낌이 이 피부 껍데기에서 나오는 거거든. 그 껍데기를 담당해주기 때문에 이건 피부 두껍고 얇고랑 상관없이 누구나 해주면 좋지. 매일 해주면 너무 좋지. 귀찮아서 그렇지. 나는 요즘 피부과에 들이는 돈 절반으로 줄이고 집에서 관리하고 있거든. 내가 집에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궁금한 사람들은 여기 요거 요거.